인테리어 하는 데서 보통 고객한테 자기가 프로그램상으로 이렇게 딱 보여주잖아요. 근데 우리 이렇게 고객 입장에서는 실물을 좀 봐가지고 딱 봤을 때 그게 더 확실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실물을 실제 이렇게 판매하는 어떤 제품들, 그걸 사진 형태나 동영상 형태로 가지고 그거를 클릭을 해가지고 거기다 제자리에 갖다 놓는 거예요. 갖다 놓고 거기다 이렇게 필요하다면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또 뭐 이렇게 색깔도 변경을 시켜 있는 제품으로 해서 고객한테 인테리어를 제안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말씀을 드렸었어요. 네. 그러면 이제 가구도 판매를 할 수 있고요. 그러면 고객 입장에서는 자기가 선택해서 할 수도 있지만 그냥 그렇죠. 거기 있는 것을 제일 마음에 드는 것을 어차피 매장 가서 구경하는, 그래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해서 all로 그냥 all 세팅으로 해주면은 그것만큼 편리한 게 어디 있어요. 네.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을 제가 하시면 제 기술이라 그랬는데, 중국의 어떤 그렇게 디자인 업체가 이걸 하나 본데, JOEYCNEMA 여기 보면은 유튜브인데, 유튜브 이렇게 어떤 숏폼에서 이걸 소개를 하시네요. 제 기술이 사방돼서 나와요. 예, 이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. 3D로 해가지고 가구 제안을, 이렇게 인테리어 제안을 하시지 않습니까? 근데 거기는 이게 그렇죠. 그 개념상으로만 딱 이렇게 실제 현실처럼 딱 해줘야 되는데, 엉뚱한 가구가 배치된다든지 엉뚱하게 그거 보여준 것과는 틀리 이렇게 해준다든지 이런 문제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실제 어떤 자기들이 건축 재료 같은 것들도 거기다 딱 해놓고 바로 이렇게 뭐 자기네들이 이렇게 건축을 갖다 이렇게 마감을 그렇게 하겠죠. 그렇게 해주면은 자기들이 공사할 것에 대해서 명확한 청사진이 실물로서 제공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 만드시면 제 기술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이건 그래서 가구까지 올로 팔 수 있고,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필요하다면 커튼이라든지 이렇게 세세한 집기류까지도, 탁자 같은 이런 뭐 이렇게 주방 여러 가구, 주방에 식탁 같은 거, 그 다음에 수도 수전 같은 거, 이런 것들도 세세하게 조명 같은 거 하나하나 세세하게 선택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그 인테리어 업체에서는 그냥 자기네들이 가구도 팔고 조명도 팔고 이렇게 그다음에 뭐 이렇게 각종 여러 가지 집기들을 다 팔 수 있는 그런 사업 아이템이지 않습니까? 하나만 팔게 인테리어만 하는 게 아니라. 그래서 이런 거 하시면 제 기술 구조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. 네.